같이 사야 되는 거 아니야?
예. 그건 상관없지? 예. 그때 빌려받은 것도 뭐였지? 아, 오십만 원 넘는 거. 십육만 원 더 살리라. 십만 원, 포상금 십만 원에 십만 원 더. 그걸 다 쏘 모아서 했다는 얘기야? 예. 아, 그건 여기 저 취득세 다 포함된 거지? 예.
아, 그래? 그대로 마시면 된다고.
오늘은 남편이 스테이크를 구워준다고 했어요.
충성! 오랜만에 했네 이거. 이거 찍어 먹으라고 내가 갖다 놓은 건데? 맛없어?
맛있다. 오늘 밤 영원했으면 좋겠다. 와. 소스 안 묻히고 이거만 먹어봐야지.
허브솔트 이런 거 갖다 줄까?
아니, 이거 먹을래. 웰던의 기준이 뭐야? 손가락 그거 다시 보여 알려주면 안 돼?
응.
그게 웰던이야?
응, 이거 만졌을 때.
여기?
응. 겉에 고기 만졌을 때 이런 느낌 웰던이야.
응. 내가 좋아하는 미디움 레어는?
어, 여기. 이 정도.
세 번째 손가락?
응.
여기?
응. 더 말랑말랑하지?
음. 응.
이건 레어.
아, 이건 못 먹겠어. 피가 뚝뚝.
응. 이거 만져봐, 지금. 족발.
오늘의 후식. 치즈 고구마 아이스 모찌.
영환이 이거?
영환이는 빠삐꼬 딸기. 이거 그거 같아. 고구마 크림. 먹어볼래?
망신아.
엄마 말 잘 듣고 아프면 안 돼. 빵실아, 아빠야, 거기 있어? 아니, 아니요, 아니. 아, 이거 봐, 여보. 빵실아, 거긴 어떠니? 거긴 좀 편하냐니? 이곳은 지옥이란.
여보, 여보,
아, 미안, 빵실아. <laughs>
여보.
어?
쳤다.
응.
여기 쳤어.
응.
뻥 쳤어. 해봐, 거기 계속 대봐.
죽방 맞았어.